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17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2장 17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2장 17절에서 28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심이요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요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본문 말씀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시편 18편의 내용과 동일한 것인데, 즉 다윗이 모든 원수의 손과 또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즉 전쟁에서 승리한 후 부른 노래 승전가입니다. 다윗은 기도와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린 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살펴보면 시편이 총 150편인데 이 중에 다윗이 지은 시가 73편, 그리고 아삽의 시가 12편, 고라의 자손의 시가 11편, 그리고 그 외에 솔로몬과 또 다른 저자들, 또 저자를 알 수 없는 분들이 한 편, 두 편씩 지었는데, 이를 보면 73편이나 지은 이 다윗의 시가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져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시는 대부분 죽음의 위협과 위기와 환난의 때에 여호와를 의지하고 또 찾으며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죽음의 위기와 위협과 환난의 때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하여 주셨고 또 다윗이 노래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건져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그를 숨겨주셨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어렵고 위기에 처해 있을 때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을, 노래를 올려드렸지만 그러한 위협과 위기와 어려움에서 벗어난 후에도 자신을 살펴주시고 도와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다윗은 10년여 정도 이곳저곳 많은 광야를 숨어 다니며 사울 왕을 피해 다녀야 했었는데 그건 바로 사울이 3,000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다윗을 쫓아다니고 또 다윗을 찾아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10년 동안 언제 어디서 내가 어떻게 죽게 될지 모르는 불안함 속에 다윗은 살아가야 했는데 그 삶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더구나 어느 한 곳에 정착되어서 그의 삶의 터전을 만들 수도 없었는데 조금 익숙해지려고 하면 사울이 쫓아와서 다윗을 죽이려 하였었기 때문에 다윗은 또 다른 안전한 곳을 찾아서 옮겨 다녀야 하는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기에 이 다윗은 광야에 내몰리게 된 이 다윗은 소년의 때에 그 양을 치며 들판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찾았던 그 하나님을 다시 찾으면서 하나님 저를 도와달라고 하나님의 힘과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73편이나 되는 이 많은 다윗의 시들을 보면 <clears throat> 자신의 이 어려운 처지와 이 어려움과 두려움과 이 억울함에 대하여서 솔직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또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 다윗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반응해 주셨습니다. 다윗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반석과 요새와 방패가 되어 주셨고 구원자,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17절 말씀을 보시면 이곳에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라는 말씀 표현이 나옵니다. 이곳에 많은 물이라는 것은 바로 사망의 위기를 상징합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 여러 번 죽을 고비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들어 주셨다고 다윗은 고백을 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이길 수 없는 원수, 즉 사울 왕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임을 다윗이 알았기에 결코 다윗이 먼저 이 사울 왕을 제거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다윗이 더 젊고 힘도 더 강하였기에 차라리 용감하고 날렵한 날쌘 그 용감한 군사들 몇 명을 데리고 가서 차라리 사울 왕을 먼저 죽인다면, 또한 다윗에게 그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에 먼저 사울 왕을 죽였더라면 더 이상 다윗은 도망다니지도 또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 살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울 왕이 그 길보아 전투에서 블레셋 군대에 의해 전사당할 때까지 자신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이 도망다니는 삶이 끝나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직접 이 문제를, 이 위기를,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실 때까지 다윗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다윗이 생각한 그 시기와 방법은 달랐겠지만 하나님께만 전적으로 의지하고 기도하였던 다윗의 간구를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들어주셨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다윗의 두렵고 힘들게 그 도망 다녀야 하였던 그 상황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믿음은 이렇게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은 각자의 아픔과 고통과 이 어려운 이 문제가 언제쯤이면 끝이 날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결하여 주실까를 수도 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가 생각한 방법과 때와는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타이밍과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 모두가 끝까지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그 타이밍까지 잘 견디며 기다리고 이겨내는 것 또한 믿음입니다.
다윗이 광야에서의 어렵고 두려웠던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였고 다윗이 의지하였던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하여 주셨기에 다윗은 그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를 드리시고 또 하나님을 찾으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살아가면서 혼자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 만큼 힘들고 어려운 문제와 상황을 만나게 될 때 그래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특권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큰 힘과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비록 광야에 있을지라도 버텨낼 수 있는 힘 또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무엘하 22장 19절과 20절 말씀을 보실 텐데 제가 쉬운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내가 어려울 때 나를 공격했으나 주께서 나의 안식처가 되어 주셨다. 주께서 나를 피난처로 이끄시며 나를 기쁘게 여기시어 나를 구해 주셨다라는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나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자신을 기뻐하시기에 구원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했으며 스스로 죄를 피해 다녔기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뻐하셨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다윗이 죄를 하나도 짓지 않은 완전한 의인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즉 26절의 완전한 자와 27절의 깨끗한 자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애쓰는 것, 노력하는 것이며 죄를 지었더라도 죄 가운데 넘어졌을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하나님께 용서받는 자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 보시면 이 율법책을 너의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너가 형통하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뒤를 이어 새로운 리더가 되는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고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매 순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 깨어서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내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손해보거나 헛된 삶이 아닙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공의에 따라 상 주시는 그 날에 믿음으로 선한 삶을 살아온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되다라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라는 이 말씀이 나의 믿음의 삶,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가 기쁨으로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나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비록 나의 삶이 다윗과 같이 파란만장한 삶이었을지라도 실수도 어려움도 눈물도 많았던 삶이었을지라도 믿음의 길을 끝까지 지켜낸 이들에게 주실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시면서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이 땅에서의 여러 아픔과 문제들, 두려움과 어려움, 매일매일 치열하게 싸워야 했던 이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신 후에 기쁨으로 나의 승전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버겁고 어렵고 나약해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고 달려온 우리들을 반갑게 맞아주시고 칭찬하여 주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많은 어려움과 영적 싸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두렵지 않은 것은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찾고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윗의 승전가처럼 매일매일 하나님께 나의 승전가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성령님, 우리가 이러한 승전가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연약하고 나약한 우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